슈퍼매실 나무 묘목 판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이. 신바람 농자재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생태적 특성과실 크기가 최대로 골프공보다 큰 열매가 수확되며 열매의 품질이 좋다. 상품 설명 일반 매실에 비해 이에서 세 배 크기가 크고 큰 열매가 수확되어 시장성이 좋다. 개화 삼에서 사월 숙기, 유월 중 하순 가공, 매실발효액, 매실장아찌, 매실주스, 매실청 등이 있다. 효능, 어깨결림, 설사, 기침, 간장보호, 해독작용, 소화불량의 효과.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, 슈퍼매실, 접목 일 년생, 중묘, 육천 원 슈퍼매실, 접목 일 년생, 상묘, 칠천 원 슈퍼매실, 접목 일 년생, 특묘, 팔천 원 배송비 칠천 원 추가 이십 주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매실, 성목, R three, 삼만 삼천 원 무료 배송. 슈퍼매실 나무 묘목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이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